자, 이제 우리 사자 친구들은요.
안녕하세요. 솔리아입니다. 오랜만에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놀이동산에 가서 구매한 다꾸템으로 다이어리 꾸미기입니다. 제가 최근에 조카랑 에버랜드를 갔어요. 현 에버랜드 구 자연농원이죠. 저는 자연농원이 좀 더 친숙한 세대인데 <laughs> 놀이동산에 가서 퍼레이드도 보고 유아 놀이기구도 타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렇게 놀이동산에서 즐기다가 마지막에 기프트샵을 들려서 이것저것 다이어리에 쓸만한 예쁜 볼펜들과 메모지 같은 걸 구매를 했습니다. 몇 개 없었어요. 정말 몇 개 없었어요. 인형이랑 뭐 자기구리한 장난감 같은 건 많았는데 진짜 문구템은 없더라고요. 예전에 디즈니랜드를 갔을 때는 진짜 세상 문구템 그렇게 많았거든요. 휘황찬란한 볼펜부터 해서 스티커 아주 쫙쫙 있고 했는데 그거에 비하면 정말 에버랜드 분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문구인들이 얼마나 많은데 진짜 60억 문구인들을 무시하는 겁니다. 이거 60억. <laughs> 뭐 저도 이것저것 다 구입하고 싶었는데 사실 놀이동산 가면 돈 정말 많이 쓰잖아요. 더 거지 될 것 같아서 <laughs> 생각보다 좀 별로 구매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구매를 조금 했으니까 그거 같이 보고 그걸로 예쁘게 다이어리도 한번 꾸며볼게요. 이렇게 두 개의 있는데요. 여기서 구매한 샵하고 여기서 구매한 샵이 달랐고 여기서 구매한 물건하고 여기서 구매한 물건도 달랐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 봉투가 다르더라고요. 이렇게 조카들 선물로 줄 베개도 사서 사실 봉투가 컸던 거였어요. 문구템은 정말 조금밖에 안 샀습니다. 그나저나 이거 베개 이쁘죠? 또 있어요. 귀엽죠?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자리를 좀 옮겼습니다. 여기까지가 제가 구매한 물건들입니다. 여기에 있는 것은 로즈 기프트라는 매장에서 구입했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물건들은 그랜드 엠포리엄 매장에서 구입했습니다. 기프트 샵은 꽤나 많아요. 놀이기구를 타고 나오면 출구가 다 기프트 샵이잖아요. <laughs> 그런데 이제 거기서도 인형만, 장난감만 파는 곳이 거의 대부분이고 이렇게 문구템은 몇 군데 없더라고요. 이곳저곳 다 들리기 힘들면 입구, 한마디로 출구, 제일 먼저 들어올 때 보이는 가장 큰 대형 매장이 이 그랜드 엠포리엄, 여기 이거 구입했던 이 매장에서 구입하면 될 겁니다. 전체 기프트 샵에 있었던 물건들이 다 여기 이 매장에는 있더라고요. 일단 서론이 길었고 이 안에 있는 물건도 얼른 뜯어볼게요. 이거 봉투 너무 예쁘죠? 그럼 하나씩 하나씩 물건을 진짜 제대로 뜯어서 한번 봐볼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것은 문구템은 아니지만 제가 문구템 다음으로 가장 좋아하는 바로 마그넷입니다. 예쁘죠? 어떤 곳을 여행을 가든지 방문을 하게 되면 꼭 그곳에 기념이 될 만한 마그넷을 구입을 하는데요. 해외 갈 때만 구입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한국 랜드마크도 예쁜 마그넷이 많은데 왜 구입을 안 했나 싶어서 이번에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마그넷은 종류가 꽤나 많았고 제가 구입한 이 마그넷은 글로벌 페어라는 주제를 갖고 있는 마그넷입니다. 스노우볼도 팔고 있었는데 저는 마그넷만 구입했습니다. 진짜 이젠 본격적으로 다꾸템을 <laughs> 구경해 볼게요. 먼저 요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되어 있고 장수도 많아요. 딸기 매섭판다. 귀엽죠? 이렇게 메모지를 빼서 이 메모 패드만 사용할 수도 있어요. 뒤에도 너무 예뻐요. 뭔가 달달 상큼한 향이 날 것 같아요. <laughs> 이어서 메모지를 또 보자면 요거 이렇게 펜과 메모지가 들어있는 이건 한마디로 선물용으로 딱인 <laughs> 기념 수첩 펜 세트입니다. 이것도 종류가 많고 이 볼펜 빼고 메모지 종류 세 종류만 담아져 있는 패키지 상품도 있었어요. 동물원 그림이 있는 것도 있었고 노을 지는 놀이동산 모습이 담긴 보라 색감의 메모지도 있었지만 저는 이 로즈 가든으로 구입을 했어요. 예뻐서. 메모지는 일반 메모지예요. 별거 없는 줄 메모지고 볼펜은 에버랜드라고 적혀있는 볼펜입니다. 진짜 알짜배기 상품입니다. 그리고 요겁니다. 이렇게 6종류의 접착 메모지가 있는 메모지인데요. 이렇게 예쁜 메모지가 3,500원 밖에 안 하다니 이것도 정말 실용성 짱인 접착 메모지인 듯 합니다. 원고지 모양도 있고 줄 모양도 있고 예쁜 하트, 그리고 이렇게 예쁜 배경지, 그리고 조금 조그만한 직사각형의 메모지까지. 닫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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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핑크핑크한 토끼, 또 이쪽도 열고 이쪽도 열면 초록초록한 여우, 또 이쪽도 열고 이쪽도 열면 끝! 이 셋이 너무 귀여워. 셀카 찍는 토끼.
그 다음에 구입한 건 이 예쁜 볼펜들이에요. 하나씩 봐보도록 할게요. 이름 참 길고 어렵죠? 이 펜은 이렇게 돌아간다고 해서 어쩌고저쩌고 설명이 돼 있더라고요. 색깔은 세 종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핑크색 있었고 이 색깔 있었고 연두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연두색은 한 개 남겨져 있더라고요. 인기품은 연두색이었나 싶더라고요. <laughs> 여기도 이렇게 알갱이 같은 게 있어요. 알갱이가 여기까지 떨어질 수가 있네요. 되게 부드럽게 잘 써지는 것 같아요. 생각보다 너무 잘 써지는데? 잉크도 잘 나오고 되게 부드럽고 잘 써지는 볼펜 같습니다. 좋네요. 가격은 좀 사악하지만. 다음은 제 조카가 가장 탐내는 펜이라서 영상 찍고 사라질 것 같은 <laughs> 펜입니다. 바로 이렇게 인어공주 다리같이 예쁜 무지갯빛 색감의 볼펜입니다. 이 펜은 아까 썼던 이 펜보다 좀 더 쓸 때 날카롭고 거칠거칠한 느낌이 나요. 얘는 엄청 부드러웠는데 얘는 좀 뚝뚝 끊기는 느낌이 나는데 또 써지는 거 보면 그렇게 끊겨 보이진 않죠. 너무 부들부들한 게 싫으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딱딱한 느낌인 이 펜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립감도 나쁘지 않아요. 너무 예쁘죠? 예쁘니까 조카가 탐내나 봐요. 이어서 이것도 색상이 파란색이랑 이 색깔 두 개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색상이 여러 개가 있었습니다. 볼펜들은 한 가지 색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종류의 색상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게 많았어요. 저는 그 중에서 한 개씩만 구입을 한 거고 색깔별로 다 구입을 했었으면 이건 약간 얘가 크리스탈 느낌처럼 나는 그런 볼펜이에요. 여기도 투명하고 이렇게 약간 육각져 있고 끝에는 나비가 달려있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봄 느낌 물씬 나는 펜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잉크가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laughs> 이거 진짜 아껴 써야 합니다. 그냥 장식품으로 둬야 할 펜인 것 같아요. <laughs> 얘보다는 부드럽게 써져요. 얘보단 좀 덜 부드럽지만 얘보다는 확실히 부드럽게 잘 써집니다. 색도 얘보다는 얘가 더 진하죠. 끝에 이 나비가 달랑달랑거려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에버랜드는 볼펜 맛집인 것 같네요. <laughs> 너무 예쁜데? 다음은 얘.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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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얘도 더 컸던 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얘가 좀 작은 거였고 좀 더 컸던 볼펜. 얘 끝에 그 부엉이가 색깔별로 있어요. 세 마리나. 얘도 보면 잉크가 여기까지밖에 없어요. 진짜 아껴 써야 됩니다. 4,000원짜리 펜들인데. 응? 왜 안 나와? 어? 안 나오는데? 헐. 볼펜이 안 나옵니다. 지금까지 4,000원짜리 예쁜 쓰레기였고요. 다음은 너 해보자. 얘도 참 색깔 오묘하게 생겼죠? 얘 이름은 뭐니? 전 여기서 노란색, 이렇게 붉은색으로 이렇게 돌고래가 여기 하나 숨어 있고요. 여기에도 하나 있고요. 여기는 이렇게 달랑달랑 매달려져 있습니다. 나 이거 좀 잘 산 듯? 부드러움이 1번, 2번, 3번, 4번. 확실히 얘도 잘 써져요. 잘 만족합니다. 이 펜. 너무 예뻐요. 누가 만들었을까? 마지막으로 구입한 펜은 얘는 이렇게 비닐에 한 번 더 쌓여져 있었어요. 파랑색도 있었던 것 같아요. 기억에. 여기 보면 캐리비안 베이라고 적혀져 있죠. 캐리비안 베이 상품입니다. 핑크색 돌과 소라 같은 것도 들어있고요. 끝에는 이렇게 돌고래가 있습니다.
얘와 부드러움이 똑같으면서 색상은 진해요. 저는 이거 되게 만족스럽네요. 이것도 잉크가 여기밖에 없겠죠? <laughs> 여름 느낌 나요. 얘는 진짜 한번 다시 볼까요? 나온다 이제. 이제 나온다. 이제. 이거 약간 느낌이 얘다, 얘. 얘 느낌이랑 비슷하네요. 얘보다는 두껍지만 그래도 약간 날카로운 느낌. 부드러움이 좀 덜해요. 이 중에서 가격이 가장 센 펜은 이 펜이죠. 6,000원. 나머지는 다 똑같이 4,000원이고요. 색상도 두세 가지가 더 있었고요. 종류도 여러 가지가 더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하나씩만 좀 독특해 보이는 거 하나씩만 구입을 했습니다. 연필도 팔고 있었고요. 또 심플하게 생긴 볼펜들도 꽤나 많이 팔고 있었어요. 제가 생각했을 땐 볼펜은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너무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에버랜드는 볼펜 맛집이었어. <laughs> 자, 마지막으로 스티커는 팔지 않아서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그 스티커의 자리를 대신해줄 마스킹 테이프가 보여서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종류고요. 이 마스킹 테이프들은 그랜드 엠포리엄 매장에서 구입했습니다. 이 메모지와 세트처럼 되어 있는 예쁜 마테. 이 메모지와 세트처럼 되어 있는 예쁜 마테. 마스킹 테이프 6,000원이니까 하나당 2,000원인 셈이에요. 3개가 들어있거든요. 마테가 <laughs> 뜯다가 이렇게 됐네요. <laughs> 아유, 아유. 됐다. 생각보다 실물이 더 예뻤던 펭귄 마스킹 테이프였습니다. 좀 너무 강한 접착력과 그 접착력을 이기지 못하는 비루한 종이가 아쉬울 따름이네요. 하지만 색상도 너무 잘 뽑았으니 캐릭터도 너무 귀여우니 용서. <laughs> 여기까지가 제가 구매한 에버랜드 다꾸템이었습니다. 생각보다 다 아이템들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스티커가 없는 게 좀 아쉬웠지만 뭐 볼펜이 너무 예쁘고 마스킹 테이프가 귀여웠고 또 메모 클립보드가 깜찍하니 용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이걸 가지고 한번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 별거 없겠지만.
자, 이렇게 해서 구 자연농원 현 에버랜드 다이어리 꾸미기가 끝났습니다. 사실 구매한 다꾸템보다는 제가 가지고 있는 템들로 꾸민 게 더 많지만 그래도 괜찮지 않나요? <laughs> 나름 마테도 사용해주고 껍데기도 사용해주고, 제일 아쉬운 건 저 메모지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한 게 제일 아쉽네요. 다 꾸미고 생각이 나버려서 다음엔 저 메모지를 좀 사용해봐야겠어요. 놀이동산은 어릴 적 추억과 항상 같은 매개체여서 놀이동산 하면 어릴 적 추억, 어릴 적 추억 하면 놀이동산 이렇게 되기 때문에 참 추억여행 제대로 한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에 또 자연농원이라고 예전 이름을 걸어서 옛날 레트로 감성으로 또 이렇게 꾸미기 시작한 공간이 많아서 더 어릴 적 감성이 느껴졌던 그런 날이었습니다. <laughs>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